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오늘은 <laughs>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이거 국내에서 리뷰하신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검색은 안 해봤는데 제가 꽤 빠르게 구매를 했거든요. 바로 카다에서 나온 신제품입니다. 이 앞에 있는 빨간색 멋진 8:1 스케일의 테크닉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을 나오자마자 샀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얘네 공식 홈페이지는 이게 <laughs> 원래 40만원인데 특별 세일 해가지고 지금 30만원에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무리 레고 유튜버라고 하지만 협찬 들어온 게 아닙니다. 그냥 제 돈 30만원을 썼어요. 지금 8월 신제품들 막 원피스며 뭐며 지금 시끌시끌 하잖아요. 근데 저는 과감히 어차피 그런 거 다른 분들이 많이 하실 테니까 과감히 이 녀석에 투자했는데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사실 옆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지겨워요. 8대1도 만들기가 지겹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특히나 중국산 제품들은 뭐랄까 그런 창의적이라던가 손맛이라던가 모든 게 조금씩은 어찌됐건 레고보다는 떨어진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10만원이다 15만원이다 그럼 가성비로 디자인도 이쁘고 그러면 살 수 있겠는데 30만원을 주고 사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세일하면은 맥라렌이나 30% 막 이상씩 세일하고 그러면 30만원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30만원 주고 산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어찌됐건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 제품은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다 필요 없고 뭐 이게 몇 피스인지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왜 샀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의 레고 테크닉들은 구동이 매우 느렸습니다. 속도는 느린 건 당연했고 그 외의 것들 뭐 크레인이라던가 이런 걸 사면은 기어의 비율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모터는 아무리 요거 빨리 돌아도 뭐 크레인 같은 경우는 막 진짜 뭐 이런 속도로 내려가고 야 이게 뭐냐 막 이랬는데 이 광고를 보니까 뭐 엄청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차가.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들 한번 내가 사가지고 제대로 깐다 해가지고 <laughs> 구매를 했고요. 자, 일단은 언박싱 할 때 잠깐 찍어 놓은 거 있으니까 일단 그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네, 일단은 언박싱을 해봤어요. 이렇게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테크닉 핀 브릭들이 있고, 그리고 명판이 <laughs> 들어있는데 명판 퀄리티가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UV 프린팅이 찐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진하게 되어 있어요. 다만 아쉬운 게 그냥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스펙 같은 거 이렇게 좀 써줬으면 재밌. 그리고 엄청난 양의 모터들이 있습니다. 배터리 허브인데 우와, 우와, 두 개 들어있어요. 이건 아니고 7, 8, 9, 총 9개. <laughs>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아직 판단하긴 이르지만 브릭이 한 단계, 테크닉 브릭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건가? 뭔가 되게 색감이 진해 보입니다. 쫀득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와, 브레이크 캘리퍼 디자인 봐요. 이게 제가 레고에서 그렇게 요청했던 건데 중국이 먼저 해줬습니다. 대박.
이런 식으로 모터가 9개 정도 들어있는 엄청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지금 뒷면부터 잡아놨잖아요. 그 이유가 다 있어요, 여러분. 왜 앞을 안 보여주느냐 하실 수 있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 뭐 안드로이드랑 애플 다 있을 겁니다. 카다봇을 다운받습니다. 그래서 카다봇 지금 다운받아서 지금 키고 있죠. 아, 이 차 이름도 어려워. 양왕이래. 양왕. 양왕에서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1번 배터리 팩을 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1번 팩을 꾹 눌러서 켜줍니다. 이거 어디 있어? 그 다음 옆에 것도 키라고 하면 얘도 또 꾹 눌러서 켜줍니다. 불이 들어오고 지들끼리 깜빡깜빡 하다가 또 체크 오케이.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초록색 버튼 보이시죠? 체크 버튼 눌러서 넘겨주면 이 메인 화면이 뜹니다. 자동차 계기판 같은 이 모습이 뜨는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RC 모델이라는 게 중요한데 그 RC가 막 속도 빠르고 이런 그런 RC가 아닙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트를 켜줍니다. 불을 켜면, 아, 근데 보이긴 하시죠? 근데 이게 LED가 좀 약해. LED를 좀 풍성하게 넣어줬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야, 이거는 좀 이왕 돈 쓰는 김에 좀 더 쓰지. 보이시죠? 여기 뭐 깜빡깜빡 잔망 루피 마냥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는데, 이 좁은 테이블에서 이 차를 여러분들한테 앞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막 전진 후진 전진 후진 하는 게 아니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짠! 와, 보셨어요? 와, 탱크턴. 양왕이라는 중국 BYD에서 만든 슈퍼카입니다. 슈퍼카인데 몇 억 해요, 이거. 엄청 비싼 차인데 이게 실제로 한국에서 유명했던 게 360도 턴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렇게 막 가다가 그 점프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뽕 점프한다니까 막 진짜로. 그래서 막 그게 물론 실상황에선 크게 쓸모없는 기능이고 보여주기식이긴 하지만 뭐 그거 된다 하면서 이제 기술, 중국 특유의 그 기술력 과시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했던 차인데 실제로 360도 턴이 잘 됩니다. 와, 신기하죠, 여러분. 바퀴 돌려가면서. 대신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어떤 함정이냐, 제가 샀을 때 깜짝 놀란 게 이 360도 턴을 위해서 이 지금 바퀴 있죠? 바퀴 휠이랑 고무 타이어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플라스틱 통째로, 소리 들리시죠? 플라스틱이 통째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고무로 하게 되면 그립력이 너무 좋아서 이게 안 될 거예요. 앞에 전등도 약하죠. 하게 아쉬워. 기왕 돈 쓸 거 여기 앞뒤 후면 다 여기 면발광으로 해가지고 쫙 불 들어오게 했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그런 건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 아, 형 그렇다고 <laughs> 이거 360도 도는 거 보자고 30만원 태웠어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리가 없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옆으로 좀 옆으로 해서 보여드려야 돼. 이쪽으로 보여드릴까? 오, 깜짝 놀랐네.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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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자, 보여드릴게요. 꽤 빨리 올라가죠. 차고 높인 거예요 지금. 원상복귀. 슉. 와, 씨. 이거 그 포르쉐나 요즘에 액티브라이드 그 옵션 들어간 거 보면 문 탁 열면은 에어서스 쫙 올라오잖아요. 에어서스라서 쫙 올라오고 쭉 내려가고 하잖아요. 그거보다 더 빨라. 실제 차보다 반응 속도가 더 빨라. 원복. 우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반응하지? 자, 이거 그리고 차고 내리는 거. 그래도 보이시죠? 눈으로 이제 아예 바닥에 붙었어 여기. 그 정도로 내려갑니다. 원복.
아, 속도 장난 아니죠? 나 이거 보고 소름 돋았잖아. 진즉에 이렇게 해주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또 이제 여러분들 그러실 수 있어요. 아, 360도 돌고 위아래 내려가는 것 때문에 형 레고 원피스 버리고 이거 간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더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보셨을 수도 있는데 포르쉐나 이런 데에서 신형 타이칸, 뭐 파나메라 핸드폰이랑 연결해가지고 이게 핸드폰으로 움직이면 차가 그 따라서 막 움직이는 거 있거든요. 그게 돼. 봐봐. 여기 가운데 on off가 있는데 on을 누르면 동기화 된 거야 지금. 자, 보이세요 여러분? 좌우도 돼. 미쳤어. 보이십니까? 이거에 몇 억짜리 슈퍼카에서나 <laughs> 되던 기능이 지금 30만원짜리 테크닉에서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따라 움직이는 거야. 보이시죠? 일로 가고 이쪽으로 당기니까 반대로 올라가고 중간, 앞, 뒤. 여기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세레머니가 이런 거 하기 귀찮은 사람들은 두 가지 춤 모드가 있어요. <laughs> 두 가지 춤 모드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돌리기 편하다. 돌리기 편해서 좋다. 자, 화려하게 불빛을 밝혀주고, 자, 춤 모드 1번. 불도 막 깜빡깜빡 거리죠. 재롱 불입니다. 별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하여튼 자동으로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다. 춤 2번. 잔망잔망하네요. 하여튼 짧지만 이렇게 춤 모드도 있고, 쇼츠에서 많이 퍼졌던 건데 옆에 람보르기니인가 서 있는데 얘가 옆에 딱 서가지고 막 이렇게 앞에 막 들썩들썩 거리는 거 있어요. 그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인사하는 기능. <laughs> 들썩들썩 거리면서 인사하는 기능도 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네. 아, 얘는 좌우로. 얘 방금 이거는 앞뒤로 깐족거리는 거고 이렇게 깐족거리는 거고, 이건 좌우로 깐족거리는 거. <laughs> 이러면 옆에 람보르기니 우라칸인가 뭔가 서 있던 것 같은데 옆에서 막 깔짝깔짝 거리는 하여튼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특히 이게 저는 꽤 재밌게 이용하고 있어요. 요 싱크 되는 거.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이거 재밌더라고. <laughs> 하여튼간 이것도 되고, 어플에 경적 소리도 있는데 이건 이 차에서 나는 게 아니고 핸드폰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거 레고 테크닉도 비슷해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라 할 건 없고 요거 있고, 그리고 불 껐다 켰다 하는 거 아까 보여드렸고, 또 재밌는 게 여기 어플 아래쪽에 맨 파란색 게이지 보이죠? 그래서 그 배터리 잔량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어서 오, 이것도 되게 <laughs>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했구나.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이거는 모터가 9개나 들어가서 조금 기대하긴 했는데, 오, 힘은 더럽게 좋네. 전진 후진. 오우, 이게 턱이 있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오, 우와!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앞에 레고 있었는데 레고 떨어졌다. 아, 박살났네. 자, 여튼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자! 와씨, 졸라 빠르네. 그리고 전선들도 엄청 두껍고 기어박스 넣을 자리가 없어서 기어박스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진 후진 막 이런 거를 요거 타닥타닥 요렇게 할 필요 없이 어플에서 그냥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오. <laughs> 그리고 테이블 위에서 가지고 놀긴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laughs> 이런저런 재롱을 부려주니까 난 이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 기능 올렸다 내렸다. CF였잖아요, 얘네 광고. 근데 막 엄청 빨리 움직이는 거야, 차가. 이게 서스펜션이. 그래가지고 야, 이거 분명히 빨리 감기다. 막 느릿느릿 움직이는데 얘네 빨리 감기 할 거다 해서 내가 실체를 까발려주자 하면서 산 거예요. 산 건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뭔가 조립을 한 다음에 기쁘게 <laughs> 해주는 건 얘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쁨조 느낌? 이렇게 잔망잔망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아, 그러면 이 제품 기능은 다, 이게 기능이 워낙 중요한 제품이니까 기능은 봤는데 그럼 디자인은 어떠냐? 여러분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이 앞에 이 헤드라이트 싱크로율이 대단합니다. 여기 실차랑 거의 비슷해요. 이거 설명서가 진짜 두꺼워요. 카다가 설명서도 공들여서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게끔 해주는데 양왕 U9 돼 있고 슈퍼카들 우리 1대8 제품들 보면 이렇게 멋지게 딱 이런 브로셔만큼 있잖아요. 이게 실차야, 실차. 헤드라이트 디테일이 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떤가? 꽤 잘 만들었어요. 실차 실루엣. 저 이거 중국에 출장 갔을 때 보기 쉬운 차는 아니거든요. 일부러 찾아가서 보지 않느나. 근데 길거리에서 한번 봤는데 뭐 성능은 둘째 치자고, 우리. 성능은 둘째 치고 슈퍼카 포스 제대로 나거든요. 그래도 실제로 보면 문이 제대로 안 닫혔네. 이게 문이 뭔가 이상해. 이 검정색 라인이 맞아야 되거든요. 이제 좀 맞는다. 문은 좀 감안해서 봐주십시오. 잘 만들어진 부분이 여러 부분이 있는데 특히 전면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은 너무 똑같이 잘 나왔고 이 앞에 본닛이라던가 이 실제로 이 차량, 이 제품 말고 이 차량에서 이 에어로 파츠들이 큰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요런 거 전용 브릭들을 써가지고 최대한 덮어주고 살려주려고 했던 부분 너무 좋고 비슷하게 진짜 잘 뽑아줬고 라인도 잘 맞습니다. 밑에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에어로 파츠들도 전용 파츠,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문 아래 여기도 브릭 아래쪽에 프린팅까지 해주면서 이 검정색 라인 여기도 프린팅 해줬죠. 이 부분 맞추려고 한 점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 뒷모습이 진짜 예술입니다. 다만 아쉬운 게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불을 켜봤자 뭐 조그만한 등 하나 켜지는 정도라 이 LED를 그냥 전체를 쫙 넣고 앞에 헤드라이트도 그냥 중국 요즘 LED 잘 나오니까 면발광 쫙 넣어줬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실제 차랑 너무 비슷하게 잘 만들었다. 제가 일부러 조명판을 깔았어요. 이 디퓨저 디테일 보여드리려고. 살아있죠. 디퓨저가 진짜 멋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뒷모습도 깔 게 없고, 리어 윙은 아래쪽에서 기둥이 나와가지고 그 위에 윙이 받치고 있는 느낌인데 그게 아니고 이쪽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꺾여 있고 그게 이제 뒤쪽 윙을 지지하는 그런 형태를 swan neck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실제 차가 그렇겠죠. 전용 부품을 뽑아가지고 이 swan neck 디테일을 매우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조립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부분이에요. 아마 cada 측에서도 BYD 양왕팀이랑 협업을 하면서 아, 우리는 이런 디테일을 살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요청사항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제품 디자인 자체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아쉬운 거는 어디 하나 마음 편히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없긴 해요. 좀 불안해. 이 위에도 이것도 불안하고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나거든요. 아, 요거 말씀드려요. 이 C pillar 쪽에 요 디자인 들어가 있는 부분이 디자인 때문에 넣은 거지 그냥 요거 빼면 됩니다. 그냥 여기 딸랑딸랑 매달려 있어요. 요거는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일 것 같아요. 아까 시작하면서 살짝 느끼셨을 수는 있는데 이 문이 제가 조립을 잘못했나 하고 매뉴얼을 몇 번을 봤어요. 근데 문이 뭔가 불안해요. 고무줄로 이렇게 잡는 부분도 있어서 얘가 올려놓은 게 탁 내려오진 않는데 이거 자체가 좀 뭔가 불안합니다. 낭창낭창해. 이게 문이 지금 닫힌 건가 싶기도 하고, 나는 그냥 이 양왕 U9 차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아닌 이상은 이 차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진짜 딱히 흠잡을 곳이 없다. 아, 오늘 촬영에 난항이 많습니다. 카메라 꺼지고 지금 보니까 마이크가 나가 있는데 마이크가 언제부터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최근에 나온 데이토나 SP3 휠이거든요. 요거 도색이 돼 있는 건데 하여튼 이렇게 커졌는데 요거는 이제 아직 옛날 그 사이즈라 조금 아쉽다. 고무 바퀴 끼자마자 얘가 안 돌아가. 근데 뭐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바퀴가 커지니까 두 짝을 다 갈아봐야 되는데 센터 락 휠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퀴를 뺄 때 이쪽은 안 빠지니까 이렇게 이쪽 잡고 빼면 진짜 편한 건 있네요. 테크닉 그런 기능 없었을 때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쪽 빼고 싶은데 팍 뜯어져가지고 반대쪽 뜯어지고 막 그런 경우. 과연 어떤 느낌의 비주얼일까? 이제 이걸 꼈으니까 360도 턴은 안 되겠죠. 해보자. 아니, 기왕 하는 김에 제가 봤을 때는 중간에 마이크 나가가지고 못 쓸 <laughs> 장면들이 꽤 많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것저것 그냥 다 해보는 걸로. 자, 360도 턴 안 되겠죠? 오씨. 여러분, 제가 잘못 누른 거 아닙니다. 360도 턴 기능 눌렀어요. 아, 그러니까 360도 턴이라는 게 바퀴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차를 돌려주는 기능인데 그립이 살아나니까 그냥 나가버리는 거야. <laughs> 분명히 저는 턴 기능으로 눌렀어요. 근데 앞뒤로 가잖아. 이거 봐. 그냥 아, 이건 안 된다. 아, 이 플라스틱 바퀴 써야만 되는 기능이다. 그렇게 알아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자, 보여드려야죠. 개간지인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좀 나와봐. 여러분들 비교샷 나갑니다. 요게 신형 휠이죠. 아, 근데 이건 되겠다. up down은 상관없으니까. 올라간 거, 내려간 거. 우와, 쫙 깔리는 거 봐. 미쳤네. 요런 느낌?
다 후두둑 후두둑이라. 자, 그리고 요거는 원래 바퀴. 원래 바퀴도 나쁘지 않네요. 근데 확실히 여기가 비긴 빈다, 그죠? 앞에가 여기가 엄청 비네, 그죠? 올라와. 노멀. 이 기능은 내려. 아, 근데 진짜 꽉 차긴 한다. 뭐 어색하진 않아요, 그죠? 오히려 뭐 이거 멋있긴 해. 근데 디자인이 너무 페라리 <laughs> SP3 디자인이야. 그것 빼고는 디자인만 다시 만들면 꽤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카다에서 나온 양왕 U9 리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서 또 이렇게 즐거운 제품이 많지 않았는데 또 다행히 제가 낚인 게 아닌 실제 그 CF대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고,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키덜튜브 형 리뷰를 보고 난 너무 궁금해 미쳐버릴 것 같아서 바로 사시려면 어쩔 수 없어요. 비쌉니다. 나중에 얘네 또 무슨 무슨 절이다 무슨 절이다 하면서 세일할 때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제가 기회 되면은 뭐 커뮤니티라던가 이런 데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저렴하실 수 있게 구매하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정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잊지 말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요즘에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최대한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키덜튜브 채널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려.